넓은 정수리, 좁은 귀밑, 부분 새치. 묻어나고 바르고 가루 날리고 이젠 감기만 하세요. 뿌리 속까지 제대로 착색. 칠 일 후, 십사 일 후, 삼십 일 후 색상 변화를 꼭 확인하세요. 이젠 아무 걱정 없이 감으세요. 걱정 성분 NO!
샴푸만 하면 되니까.
안심할 수 있는 새치케어.
자연 유래 성분만 구십 퍼센트 이상이래요.
정말 신기해요.
자연유래 성분 구십 퍼센트 이상. 굿데이 블랙모 새치케어 샴푸.
주순 엄마 은근 새치 많네.
어, 새치 많지. 헉, 어머, 새치가 하나도 없네. 아, 꼼꼼히 칠했구나. 머리숱도 많고 부럽다, 진짜.
나? 굿데이 새치케어 샴푸했지. 정수리, 기미까지 매일 감으니까 감을 때마다 뿌리까지 너무 착색이 잘 된다니까.
정말?
맞습니다. 새치가 많은 허연 정수리, 귀밑머리 깊숙한 곳에 숨어있던 흰머리들. 이젠 굿데이 새치케어 샴푸로 감아만 주세요. 걱정 성분은 제로! 검은깨, 검정콩, 녹두씨 추출물 등 스물여섯 가지 자연유래 성분이 구십 퍼센트 이상! 그런데도 기가 막히게 뿌리까지 착색! 여러분도 빨리 써보세요.
걱정 성분 NO! 검은깨, 검정콩, 녹두씨, 황금, 뽕나무 추출물 등 자연유래 성분 구십 퍼센트 이상. 감기만 해도 머리칼을 착색. 감을 때마다 칠 일 후, 십사 일 후, 삼십 일 후 색상 변화를 꼭 확인하세요. 멘톨 성분으로 개운함과 시원함까지 따로 시간 낼 필요 없이 감기만 해도 희끗희끗했던 헤어가 새치 케어. 인모 드레스 실험으로 확인된 효과.
그냥 머리만 감았는데도 착색이 너무 잘 돼서 세상 편안하네요.
감기만 하면 착색되는 샴푸인데도 손톱이나 손에 물들지 않고 욕실 타일이나 주변에 튀어도 물로 쓱! 탈모 걱정 가렵고 자극받은 두피 NO! 탈모 증상 완화에 도움! 식약처 탈모 증상 완화, 두피 각질 개선, 두피 피지 개선, 두피 수분량 개선은 물론 모발 윤기 개선, 뿌리 볼륨 개선으로 언제나 촉촉 탱글, 젊어 보이는 헤어 연출.
걱정되는 성분도 없고 순한데 감기만 하면 새치 커버도 잘 되고요. 탈모 증상 완화까지 되니까 진짜 너무 편합니다.
감기만 해도 뿌리까지 착색되는 새치케어. 걱정되는 우려 성분이 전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부드럽게 자극은 거의 없이 착색되는 효과.
따로 시간 낼 필요 없이 감을수록 만족도가 올라가는 새치케어. 용량도 어마어마합니다. 가격도 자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따로 시간 낼 필요 없이 감기만 해도 희끗희끗했던 헤어가 새치 케어 용량 폭탄! 기존 삼백 밀리리터에서 확 키운 오백 밀리리터 기적 초파격 원 플러스 원 총 천 밀리리터가 오만 구천팔백 원, 한 달 만 구천구백삼십삼 원. 성분, 용량, 가격 꼭 비교해보세요. 칠 일 사용 후 색상 변화가 전혀 없다면 백 퍼센트 무조건 반품 환불 보장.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